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부동산연구소 홍민입니다. 자, 계속되는 저금리 기조에 전세는 물론 반전세마저 사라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월세 시대가 가속화되면서 주거 취약계층의 부담이 한층 더 커졌는데요. 선진국의 사례로 본 임대차 시장의 미래 잠시 후에 살펴보고요. 대규모 아파트 단지 인근의 독점 상권으로 안정적 매출 확보가 용이한 분당의 근린상가와 이 지하철 9호선 개통으로 강남까지 이어지는 황금 노선에 위치한 송파구 석촌동의 다세대 주택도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럼 행복부동산연구소 지금 시작합니다. 행복부동산연구소 부동산에 관한 알찬 내용 이번 시간 준비했습니다. 방송을 보시다가 궁금한 부분들 상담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무료 전화 1661-5300, 샵 7557로 문자까지도 가능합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부동산 가이드톡 시장 보는 남자 박정훈 전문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정훈입니다.
네, 요즘에 전세 찾기가 진짜 힘이 듭니다. 반전세마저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보면은 우리나라에만 전세가 있다, 뭐 이렇게 들은 것 같아요.
네,
선진국들에는 거의 전세가 없다. 그럼 과연 이 선진국들에는 임대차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오늘 이런 내용 살펴주신다고요?
네. 사실 요 몇 시간을 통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월세 시대가 가속화된다는 여러 가지 논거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가속화되었을 때 결과가 어떻게 표출될 것인가 하는 부분은 우리보다 좀 먼저 이 부분을 경험했던 선진국의 사례들에서 좀 찾아보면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신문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어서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면서 앞으로 이렇게 월세 시장이 가속화되면은요, 서민들의 주거 부담이 굉장히 힘들어질 텐데요. 그 부분을 정부에서 어떤 대책을 가지고 이 부분을 풀어나가는 것이 선진국에서 풀어나가는 해법이었는지 그 부분에까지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선진국들의 임대차 시장 과거에 어떤 변화를 겪어왔는지 앞으로는 어떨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가이드톡입니다.
반전세, 선진국에 있다? 없다. 전 세계 유일의 전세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 대한민국. 하지만 계속되는 저금리 기조에 전세는 사라질 조짐을 보이고 반전세마저 찾기 어려워졌는데, 선진국의 사례로 알아본 월세 시대 생존법, 부동산 가이드 톡에서 확인해보세요.
네, 오늘 부동산 가이드 톡 주제는요, 반전세 선진국엔 있다 없다 이런 신문기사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부동산을 사용하는 대가들을 지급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특히 주택시장에 있어서는요, 우리 주택시장에서는 타인의, 다른 사람의 주택을 내가 사용하는 사람들을 다른 말로 세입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세입자들이 이 사용 대가, 다른 사람의 부동산, 집주인의 부동산이겠죠. 그리고 그것은 주택이 될 것이고요. 다른 사람의 주택을 사용하는 대가에 대해서요, 우리나라에서는 특이하게 전세라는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세라는 제도가요, 나오기 시작한 이유는요, 사실은 어떤 우리가 지금 산업화를 경험하면서 계속해서 부동산, 즉 주택의 가격, 다른 말로 하면 아파트죠. 아파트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게 되다 보니까 이 아파트를 계속 가지려는 욕구가 국민들 사이에 생기게 되는 거고요. 이 아파트를 가지는 방법이 있어서 아파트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타인의, 다른 사람의 돈을 빌려서 그 아파트를 사는 그런 이제 형태의 투자 문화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다른 사람, 즉 세입자라고 하는 분들의 돈을 전세 보증금이라는 형태로 해서 집주인이 그 부분을 가져오고요. 그걸 통해서 새로운 집을 마련해서 가는 이런 부동산 투자 문화, 즉 이 부분은 부동산 차익형 투자 문화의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가능했던 이유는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들에서 요 근래를 제외하고는요, 계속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전세 제도라는 부분은요, 우리나라에만 특별하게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요, 사용하는 대가는요, 대부분 그것을 월마다 내든지 또는 일마다 내든지 해서 외국에선 렌트 시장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시장에선 월세 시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부분이 상가 쪽에서는 계속해서 보증금을 받고 조금의 보증금을 받고 그리고 월마다 월세를 받게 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택시장에선 전세제도가 아까 그런 이유 때문에 계속해서 성행이 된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속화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에는 우리나라에서도 계속해서 주택을 사용하는 대가를 월세로 받아야 하는 사회 풍조가 일어나게 되고요. 그런 부분들의 시간들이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가속화된다고 했을 때 가장 피해를 보시는 분들은요, 집 없는 세입자들이 가장 많은 피해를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시장이 가속화되는 사회적 현상은 제가 봤을 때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에 어떻게 잘 대처를 해서 서민들의 주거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성이 있고 대책을 모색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선진국의 사례에서는 어떻게 풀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기사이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문기사 좀 보시면은요. 맨 첫 줄 보시면요. 부동산 학계가 사용하는 전세의 영어 명칭은 천세 또는 전세 등이다. 이 말은 결국은 우리나라에만 있다는 거죠. 이는 전세가 다른 언어로 대체할 수 없는 우리나라 고유한 제도임을 방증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전세 제도가 사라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장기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저금리 풍조가 있기 때문에 이 저금리 은행에 돈을 넣어서 금리가 적게 수익을 창출하는 것보다는 월세를 놔서 이 월세 수익을 얻는 쪽, 다른 말로 말하면 수익형 부동산들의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전세 물량은 별로 없고 월세 물량으로 계속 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그런 부분이 우리나라에만 문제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줄친 부분 좀 보시면요. 유럽과 미국, 일본 등지에서는 모두 1개월에서 3개월치 월세를 보증금으로 제공하거나 일정 기간의 임대료를 한 번에 지급하는, 미리 지급하는 형태의 임대가 보편적이다. 이 부분은요, 다른 나라에서 주택을 사용하는 대가는요, 렌트라는 개념으로 월세의 개념이 전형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인 주택들, 렌트들 이런 것들을 할 때는요, 1년치 임대료를 선불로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보증금이라는 형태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것보다 더 심하게 보증금이라는 부분을 전세라는 부분으로 해서 많이 받고요. 대신에 사용 대가는 받지 않는 이런 이상한 그런 투자 문화들이, 부동산 문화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국이 이런 전세 제도가 이렇게 없고 월세 제도가 있음에도 안정화되는 부동산 시장을 형성했던 이유는요. 그렇게 되었던 이유는 우리나라보다 자가 소유율이 높기 때문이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외국에서는요, 사실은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주택에 대한 이런 이제 부담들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즉 자가 소유, 즉 집 소유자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큰 사회 문제가 되지 않는 데 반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집부자라고 얘기하죠. 이 한 가족이, 한 가계가 많은 수의 주택을 갖다 보니까 사실은 주택을 못 가지시는 분들이 생기게 되고요. 이런 분들은 세입자로 전락하게 되는 그런 사회적 풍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 잠깐 보시면은요. 이렇게 오랜 시간 전세 없는 삶을 살아온 다른 나라 선진국가에서는요, 다양한 제도적 정비를 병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제도적 정비가요, 공공임대주택 비율이 굉장히 우리나라보다 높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국내 공공임대주택 비율은 5% 수준인데 반해서 이런 다른 OECD 회원국 평균 공공임대주택 비율은 8% 선으로 굉장히 국가에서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늘렸다는 얘기고요. 이런 부분으로 세입자들을 보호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또 우리나라가 아니고 외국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도 같은 사회적 문제가 있죠. 지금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공공임대주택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재정 부담이 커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국가에서는 이런 분들의 주거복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재정적인 문제가 커지는데, 이러한 해법으로 다른 하나의 해법을 찾은 것이 민간 임대를 늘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민간 임대를요, 계속 늘리기만 하면은 월세, 렌트의 비용이 굉장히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제도적 보완점들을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는 쪽으로 해서 억제하는 이런 제도적인 보완점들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혜택을 주어지냐고 봤더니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두 번째 문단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사적인 공공기관의 사적인 기관이나 또는 개인이 임대사업을 하게 되면요, 우리도 지금 뭐 주택임대사업자라는 제도를 가지고 있지만은 프랑스 같은 경우는 임대소득세를 감면해 준다는 그런 이제 혜택을 주고 있고요. 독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이제 사업자를 대상으로 해서 융자를 매년 지원해 주는 이런 형태의 지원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먼저 부동산 버블이 붕괴되고 그리고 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일본에서도 사실은 이런 월세의 전환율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상속세와 고정자산세, 도시계획세 등 각종 세금을 감면해주는 이런 특혜를 주면서 민간이 임대사업을 하게는 해주는데요. 여기에 임대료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 수 있는 이런 혜택을 주고 제도적인 개선점들을 찾아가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주택시장의 특성을 고려할 때요, 일본과 같은 기업형 임대주택 산업의 성장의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일본을 조금 벤치마킹하는 부분이 서민주거 안정을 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한편으로 외국 같은 경우에는요, 민간 임대주택의 공급 주체도 다양한 것이 주목이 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행복주택이다 뭐다 해서 사실은 임대주택을 정부에서 이렇게 공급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외국 같은 경우에는요, 정부뿐만 아니고 민간 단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같이 공급할 수 있도록 해서 공공임대주택의 양을 굉장히 늘려주고요. 그들이 경쟁하는 동안에 임대료를 낮출 수 있는 이런 형성 과정을 만들어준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학교 부동산학과 교수는요, 공급 주체가 민간 기업에 한정되지 않고 공공성을 가진 단체가 임대주택을 공급하면 임대료가 낮아질 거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임대주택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면은요, 공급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은 경쟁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높아지고 있는 월세를 좀 낮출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여건을 만들어주는 거는요, 사실은 정부가 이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적인 개선점, 그리고 세제의 혜택, 이런 부분들을 좀 제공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요, 세계 각국의 주택 임대가격, 즉 월세 상승은 경험을 다 했습니다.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해결 방안을 찾았느냐 하는 부분이 중요한데요. 공통적인 해결 방안은요, 앞에서 살펴보았다시피 처음에는 정부가 공공임대주택의 공급량을 확대했고요. 여기에 더해서 각국 공공성을 띠는 단체라든지 또는 개인이 공공임대주택을 계속해서 늘려갈 수 있는 제도적인 여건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임대주택을 계속해서 늘리는 부분만 중점을 둘 게 아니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각종 임대료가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억제해야 될 수 있는 제도적인 이런 보완점을 가지고 있다면은 앞으로 시장에서 월세 시장에 대한 압력들은요, 계속되리라고 보여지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대료를 낮추는 작업들에 대한 정부의 시급한 대책의 논의와 그리고 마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가이드 톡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부동산의 판도가 달라지는 만큼 이 새로운 투자 방법이 필요할 듯한데요. 재테크 세미나에서 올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앞으로의 방향 짚어주신다고요?
네, 지금 이제 부동산에서는 비수기라고 하는 게 사실 여름이죠. 여름인데 지금 여름철을 다 지나고 휴가철도 지났습니다. 우리 여름철 동안에 부동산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동향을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앞으로 지금 이제 몇 달 남지 않은 올해 2016년에 하반기 그리고 가을 겨울 시장을 좀 전망해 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세미나 시간에는요, 그런 각종 여름에 어떤 통계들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부동산 시장에서 그런 통계를 가지고 분석해 보고요. 그리고 가을, 겨울 부동산 시장을 전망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선진국의 임대차 시장은 어떤지 그런 흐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무료 재테크 세미나 안내까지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가이드톡이었습니다. 부동산에 관한 고민 많으시죠? 5300 상담소가 여러분들의 고민 이번 시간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무료 전화 1661-5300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샵 7557 문자 상담도 열려 있습니다. 자, 먼저 연락 주신 시청자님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